거제 능포동 양지암 팽나무 군락지 자식나무를 낳아 퍼뜨린 어머니 나무를 찾아서. 여기는 능포동 삼백삼십오 번지 롯데캐슬 아일랜드 공원에 뿌리내린 어머니 나무 팽나무 아래입니다. 안녕하세요. 이바구아지매옥명숙입니다. 거제 장성반도 양지암 팽나무 분포지 생태적 해석. 나무박사 박정기 교수님께 나무 이야기를 특강으로 듣고 찾아간 특별한 곳에서 옥명 나무 가꾸기 모임의 기술이사 박인우 선생님께 어머니 나무에 관련된 이야기를 들어봅니다. 나무
이 조형물 너무 멋있다.
삼백 년 이천구 년도에 지정됐네요.
<laughs>
아, 너무 늦게 지정됐어요. 그죠?
음,
지정될 때가 뭐다 이천구 년이니까
예.
네.
이 아파트 짓고 나서 지정된 거예요.
아, 그 누가 힘을 썼어요? 그냥 있으면은 지정.
그죠? 아니, 그 전에 했어야 될 것 같은데, 이제 집 지을 때 방해될까 뭐, 그, 허가 냈는데 문제 될까 봐서 그 위에 지정한 것
이게 왜 삼, 그쵸? 그쵸?
아, 그래요.
같아요. 예.
그리고 나무 나이가 삼백 년밖에 안 돼요.
그 뭘 뭐.
우영우 나무가 오백 년인데 지금 뚜끼를 보나 이런 거를 보면 우영우보다 훨씬 더.
<laughs> 그렇죠. 예.
제 생각인데 한 육백 년 정도 해도 어, 틀린 말은 아닐 것 같은데
예. 예.
근데 이게
너무 그 수령을
뿌리에서부터 줄기가 두 개가 올라가, 아, 올라오는 거죠. 한 뿌리에 줄기가 두 개.
예.
쌍간이라 하잖아.
어,
예.
거제의 팽나무의 특징이 쌍간이래.
쌍간, 자간, 쌍간.
쌍간. 쌍간이
음,
예.
팔십 퍼센트 이상이라고 아까 말씀하신 것 같거든.
음, 좋다.
그, 이 안에 갇혀 있으니까 햇빛 일조량도 좋고,
음,
네.
지금. 그 다음에 땅도 저기 깔아놨지만 그래도 이 수-,
음,
음.
수분들이 들어올 때도 좋고 다 갇힌 셈이죠.
아, 그래요.
어떡해.
음.
마음이 아프네.
죽어가면서도 잎을 피우는 어머니 마음.
이래 보니까 코끼리 같아.
코끼리.
어.
어디를 보고 코끼리 같다고 생각?
앉아서 보면 코끼리 같아.
코끼리, 어, 어디서 보느냐에 따라서.
아, <laughs> 어. 이 선크림을 발라놓으니까 이 부분에 꼭 엉덩이가 줄어듭니다.
아,
<laughs> 뒷모습까지.
네네네네.
<laughs>
아,
이 코가 음.
하면서 이렇게 막.
코끼리 우는 소리 들어봤어요? 어떻게 울어요? 코끼리 우는 소리.
내가 아까 금방 냈어요. 코끼리 소리. 응 하면서.
응, 응. 코끼리가 응 하면서 운대요.
우 하고 우 하고 그런 소리. <laughs>
아, 오늘 가서 검색해 봐야 되겠어요. 이, 이거는 뭐예요? 이게 맥문동이에요?
맥문동에.
맥문동하고 닮은 게 춘란도 비슷하지 않아요?
그렇죠. 근데
그냥 꽃피기 전에는 비슷한 모양을. 예.
그래도 예.
기세가 그죠? 난의 기세하고는 좀 다르죠.
풀란보다는 좀 세죠. 좀 운동.
이게 맥문동이 피면 가을이 온다고 그랬잖아요.
그렇죠.
예.
보라빛 꽃 피면은
네, 보라색 가을이 온다고 했어요.
지팡이를 많이 짚고, 짚고 있어.
아, 근데 팽나무 옆에 또 뭐예요, 이거 동백나무가 꽃필 준비를 해요. 이 새들이 어떤 새들이 가장 역할을 한다 그랬어요?
찌르레기, 직박구리, 박새.
찌르레기, 박새, 직박구리.
다산한 나무 같아. <laughs> 어, 진짜 부, 뭔가 이렇게 어머니 같이 풍성.
어. 어머니나무, 어미나무, 그지? 이 능포동의 팽나무 수림지가 오늘날 있기까지 역할을 이분께서 하셨죠. 하셨다고 봐야 됩니까?
어제 보면은 이렇게 힘들게 찬 게 대우가 들어서고 옥명 아파트가 막 일 차로 처음에 지었을 때는 그 주변이 동산으로 있었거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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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러다가 여기가 개발되면서 최소한적으로 줄여버리고 집이 들어서 버렸습니다.
동산으로. 어. 네. 아, 그때만 해도 정확하게 여기에 대해서 제대로 몰랐다고 봐야.
그래서 노고수니까 드러내지는 못하고 복원을 해야 되겠다는 싶어서 최소한도로 줄여놓고 이렇게 이렇게
예. 아. 네. 그럼 이 아파트가 들어선 해는 완공된 데는 몇 년도예요?
이게 이천육 년인가 그럴 거예요.
이천육 년 그 하고 나서 했는데 진짜 최소한으로 했다.
육 년.
그때만 해도 어, 노거수의 가치를 갖다가
<laughs> 그러고 나서 이제 준공한 다음에 했어요.
그
<laughs>
어.
정도면 어느 정도 생각이나 이런 안목들이 다 깨어있는 사람이 다 했음에도 불구하고.
안 걸리고 집을, 집을 갖다 지으려고 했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립니다.